챗GPT가 지맘대로 요약한 가사를 보고 노래를 맞춰주세요. 불타는 노을 속 질주. 흉터도 사랑도 공유한 우리. 이왕 불붙은 김에 끝까지 가자. 엔진은 뜨겁고 마음은 더 뜨겁다. 르세라핌 Hot. 무대 위에선 한 컷에 난리 나고 태도도 swag도 예술 작품급. 시비 걸면 더 큰 무대에서 보자. 비교는 무의미, 이미 장르 그 자체. 제니 Like Jennie. 꿈속의 꿈을 따라 반짝이는 모험 시작. 파란 잉크 헤엄치고 분필은 우리 얘기 복사 중. 수수께끼 환영이지. 이 설렘 스스로도 못 멈춰. 하츠투하츠 The Chase.
내 맘대로 잘라내.
빛의 코어 on. 펑 하고 열린 차원의 문, 내 안에서 폭발 중. 누구든 건들지 마. 지금 난 초신성 상태. 빛나고 터지고 한계를 깨는 중. 에스파 Supernova.
Supernova.
따스한 바람만 불어도 그대 생각. 수줍게 곁에 있어주던 순간이 자꾸 맴돌아. 처음 느껴보는 이 설렘. 아마 짝사랑 아니 진심인가 봐요. 고넥도 이렇게 좋아해 본 적이 없어요. 거리에 우리의 추억이 조용히 깃들어 있어. 걷기만 해도 떠오르는 장면들. 지나갔지만 사라지지 않은 우리. 바람 속엔 아직도 네가 묻어있어. 아이유 밤산책. 솔직히 오늘만 기다렸어. 너도 그랬지? 마치 꿈처럼 우리가 함께한 이 순간. 다른 건 다 제쳐두고 이 청춘의 한 페이지를 너와 써내려가고 싶어. 데이식스 한 페이지가 될 수 있게. 시작은 이미 우승자 마인드. 끝은 당연히 승자 엔딩. 나는 나고 넌 나 못돼. 우린 타고난 반항아니까 안 꺾임. 아이브 Rebel Heart.
Love me, hate me.
자기 일도 척척 스타일도 만렙. 스트레스도 루이백도 그녀 앞에선 사라짐. 완전 내 타입 예쁘고 당당한 걸작이야. 이 시대의 진짜 예술작품. 제이홉 모나리자.
I like my girls pretty so fine.
1000번쯤 인사 연습했는데 막상 앞에 서니 얼어붙은 나. 비밀번호는 모르지만 너를 좋아하는 건 확실해. QWER 고민 중이다.
쏟아지는 맘을 멈출
너라는 심해 속의 퐁당. 돌고래는 툭툭, 내 마음은 둥둥. 깊이 빠질수록 더 재밌어. 돌아갈 필요 없어. 지금 이 순간이 최고니까. 오마이걸 오마이. 세상이 뭐라든 상관없어. 노을빛 날개로 나답게 훨훨. 남 눈치보단 내 직감으로. 무당벌레 피어싱 달고 내 길을 간다. 키키 I do me.
I do me, I do me right. 그냥 I do.
사랑은 꼭 심장이 뛰는 것만은 아니야. 설렘 지나 익숙함 속에서도. 포기 대신 이해, 침묵 대신 눈맞춤. 햇살처럼 시작해 노을처럼 깊어지는 게 진짜 사랑. 로이킴 내게 사랑이 뭐냐고 물어본다면
사랑이 뭐냐고.
너의 하루 속 모든 순간이 궁금해. 침대가 돼서 너를 안고 일기장이 돼서 내 비밀을 품고 싶어. 너의 모든 틈에 내가 있고 싶어. 몰래 포근히. 라이즈 Hug.
내가 없는 너의 하루.
처음엔 낯설고 심장은 쿵쾅. 근데 말야, 그게 또 설레잖아. 너는 못 숨겨, 나도 못 참아. 그러니까 걍 받아. 난 네 거야. 지드래곤 Take Me. 따뜻한 햇살 아래 바람 타고 종소리와 함께 스며드는 기억들. 울고 웃던 모든 순간들이 수많은 처음을 선물해줬지. 그 온기를 안고 앞으로도 닿기를. 10cm 너에게 닿기를. 이른 아침부터 지치는 도시 속. 짜증나고 타들어가도 널 위한 사이렌은 울려. 땀나고 답답할 땐 불러. 언제든 출동 준비 완료. 프로미스나인 Supersonic.
언제든지.
세상에서 제일 달콤한 하루. 솜사탕처럼 말랑하고 소다처럼 짜릿해. 너랑 나만의 candy world. 기분은 벌써 애니 주인공. NCT WISH Pop Pop. 겁 많은 너의 마음 위에 리듬을 뚝. 호기심 하나로 다른 너를 꺼내는 중. 눈 뗄 틈 없이 나 따라와. dive할 준비됐지? 이건 그냥 사랑이 아니라 탐험이야. 엔믹스 Know About Me.
Let me show you that, show you that, know about me.
세상이 변해도 내 마음만은 단순해. 그저 네가 필요해. 혼자선 희미해지는 이 공간에서 파란 내 세상으로 뛰어갈게. 제로베이스원 Blue.
심장은 race car, 숨조차 쉴 틈 없어. 넌 벗어날수록 더 짙어져. 꿈인가? 확실한 건 널 부정할 수 없어. Wake up, no, 더 빠져든다. 지수 Earthquake.
It hits me like an earthquake.
가난한 상상력으론 닿을 수 없는 곳. 그 너머로 날 데려가줘. 지구 밖이라도 좋아. 끝이 어떻든 부서지도록 사랑할게. 아이유 Love Wins All.
세상에게서 도망쳐 run.
알고리즘 뚫고 꿈은 10년째 업그레이드 중. 나이도 flow도 정답은 99. 오늘 난 다시 태어난 느낌이야. Wake up. 이제 내가 널 깨울 차례. 마크 1999. 거짓말은 패스, 텐션은 max. 주말마다 roll up해서 pumping 중. 스르르 감겨드는 이 무드, 몸이 먼저 반응해. Stop, 그런 거 몰라. Run it up. 카리나 Up.
Spice it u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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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old up.
거짓말은 no no, 이 감정은 숨길 수 없어. 밀당 말고 그냥 손잡고 춤추자. 머뭇거리지 말고 와. 이 리듬은 너랑 나를 위한 거야. 르세라핌 Come Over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정답 개수를 댓글로 남겨주세요. 다른 재미있는 영상들도 보러 와주실 거죠?